99세 때 바뀌었어요. 아브람은 원래 아브라함이 아니에요. 원래 이름은 뭐죠? 세자예요. 뭐예요? 아브람. 근데 이름이 아브람으로 바뀌었어요. 언제 바뀌었어요? 99세 때 아브라함 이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꾸란 21장 60절에 아브라함은 어려서부터 그 이름이 아브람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게 틀려요. 기독교의 아브라함하고 꾸란에서 얘기하는 아브라함은 다릅니다. 그리고요, 성경에서 창세기 22장 2절에 아브라함은 모리아산, 지금 예루살렘입니다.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창세기 22장 2절에 나오죠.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으셨어요. 네가 참 믿음을 가졌다고 하나님 인정하셨지요. 근데 꾸란에서는 꾸란 37장 102절 이하에 보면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이 아니라 사우디 메카에서, 그것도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을 번제로 드렸다라고 거짓말을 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믿는 아브라함의 하나님하고 꾸란에서 얘기하는 그 아브라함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겁니다. 꾸란은 제가 오늘 사도행전 4장 12절을 읽었지요. 여러분, 사도행전 4장 12절에 하나님 뭐라고 하셨냐면 이 땅에 구원받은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누구만이 구원에 이를 유일한 이름이다? 예수만이. 근데 꾸란은 예수를 누구라고 얘기하냐면, 들으셔요. 예수는 알라만을 섬기라고 전도하며 다녔던 무슬림이다. 삼위일체도 거짓이고 십자가에 죽지도 않았고 부활도 없고 그대로 승천했으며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고 성자 하나님도 아니고 인류를 구원하기 오신 메시아도 아니고 다만 무하메드가 올 것이라고 미리 알려주러 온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꾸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꾸란 5장 75절에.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기독교와 이슬람이 말하는 종교하고는 너무 달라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이슬람이 믿는 알라와는 전혀 다른 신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끊임없이 거짓말하며 사람들을 미혹하는 이유는 이들이 갖고 있는 특별한 교리 때문에 그래요. 그게 뭐라고요? 그게 뭐예요? 잊어먹으면 안 된다니까요. 그게 뭐라고요? 정 못 기억하면 뭐라고요? 토끼야. 그것도 못 기억하면 토끼라. 이거 기억하면 돼요. 타키야라는 교리 때문에 이게 전부 거짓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기 종교로 생각을 감추기 위해서는 거짓말, 위장도 불사할 수 있다. 이 이슬람 교리예요. 심각하지요. 한때 말이에요, 한국 교회가 이슬람에서 무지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점점 다문화 사회가 되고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오잖아요. 저쪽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인도의 사람들, 또 사우디, 뭐 쭉 계속해서 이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아까 처음 제가 설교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이들은 아, 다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우리 사이에 들어오니까 많은 비용을 지출하지 않고 저들을 선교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잘 몰랐던, 무지했던 목회자들이 이런 권면을 한 적이 있어요. 이슬람을 선교하기 위해서 이슬람 사람들과 뭐 해라? 뭐 해라? 결혼해라. 그래서 전도하면 되지 않겠느냐. 너무나 무지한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세미나에 참석해서 듣고 나서 너무나 목사들이 무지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구나. 지금요, 크리스찬 자매들이 이슬람 남성과 결혼해서요, 너무너무 괴로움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슬람은 여자는 이혼을 못합니다. 누구만 이혼합니까? 남자만 이혼해요. 그러니까 남자가 허락하지 않으면 이슬람은 이혼할 수 있어요, 없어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한국 여성들이 선교하려고, 크리스찬들이 선교하려고 이슬람 사람하고 결혼했다가 너무너무너무너무 괴로움 당한 삽니다. 제가 몇 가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슬람에서의 여성입니다. 이슬람에서의 여성은요, 남성의 딱 절반의 가치밖에 갖지 못한 존재입니다. 상속도 남성의 절반밖에 못 받습니다. 이 꾸란에 다 있어요. 그리고 여성의 증인은 남성의 증인의 절반의 가치밖에 인정을 안 해줍니다. 남자가 증언하면 꾸란 22장 282절에 남자의 증언은 받아주는데 여자의 증언은 절반밖에 들어주지 않아요.
여성은 원할 때 씨를 뿌리는 밭 정도로 꾸란은 얘기합니다. 꾸란 2장 233절에 나와요. 이슬람에서는 결혼 개념이 한 번 결혼하면 평생 산다는 개념이 없습니다. 우리는 결혼할 때 평생 살겠다고 하지요. 여러분 결혼하실 때 어떻게 했어요? 제가 어제도 결혼식에 갔다 왔지만 남편 신랑 손 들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평생 사랑하고 섬기겠는고 아멘 그럽니다. 아멘 하는 사람 하나도 못 봤어요. 다 예하지. 또 여자 신부한테도 그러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해가 뜨나 기쁘나 슬프나 평생 사랑하고 섬기겠느냐 그러면 예 그럽니다. 여러분, 어떤 나라의 결혼 개념 속에 한 번 결혼하면 평생 살아간다는 개념이 없는 나라가 어디가 있겠어요? 만약 그것을 안 한다면 결혼 서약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슬람 결혼은 평생 산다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보세요. 이슬람 결혼식에는 서약이 없습니다. 뭐가 없다고요? 서약이 없어요. 왜요? 결혼은 평생 뭐예요? 사는 게 아니니까. 농담입니다. 혹시 또 목사님 막 강단에서 그런 얘기 하냐고 나가서 뭐라 그러지 말고. 혹시 지금 살고 있는 분이 아주 못마땅하거든 쭉 이슬람 쪽으로 가면 됩니다. 그건 뭐 평생 살아야 할 의무가 없어요. 이혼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구두로 3회만 나 당신하고 안 살 거야. 나 당신하고 안 살 거야. 나 당신하고 안 살 거야. 그러면 이혼이 그냥 성립됩니다. 근데 이거는 여자는 못하고 남자만 합니다. 이게 보통 나라가 아닙니다. 왜 이혼이 이렇게 쉽냐면 이미 여자를 돈 주고 산 물건으로 여기기 때문에 이미 여자를 데려올 때 권리금을 주었거든요. 배우자의 부모에게 권리금을 주어 사왔기 때문에 내가 바꾸든지 여자를 더하든지 이 권리는 구매자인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를 아무 때나 바꿔버려요. 평생 살아가지 않고. 그래서 결혼식에서 서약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하객들 앞에서 평생 이 반려자와 사랑하며 살겠다는 서약이 없어요. 이걸 모르고 한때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무지해서 이슬람 사람들을 선교하기 위해 결혼해라, 이것도 선교다, 이렇게 무지하게 가르쳤던 겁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무슬림에는 꾸란 4장 3절에 나와요. 아내를 4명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남성들이요, 만족이 없거든 가시면 돼요. 그럼 4명까지가 돼요. 꾸란 4장 4. 제가 하는 얘기가 다 거짓말이에요. 제가 성경 그 나라의 경전 얘기해 주잖아요. 그리고 이혼은 남편의 권리고 합당한 이유가 있어야 이혼하는 게 아니라 남편이 원하면 언제든지 아내를 바꿀 수 있습니다. 꾸란 4장 20절. 아내가 불순종하면 구타할 수 있습니다. 꾸란 4장 34절. 이슬람으로 개종하지 않으면 결혼은 원천 무효입니다. 배우자가 이슬람으로 안 오면 결혼은 무효. 결혼했는데 무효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슬람에는 아내와 재산을 공유해야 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혼하면 이미 권리금 줬기 때문에 이혼하면 그냥 쫓겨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슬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교리를, 이 이슬람의 교리를 다 감추고 양심의 가책 없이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결혼합니다. 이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고 이슬람은 생각합니다. 무슨 교리 때문에 그래요? 타키야. 엄청난 얘기입니다. 온갖 거짓말을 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신의 종교를 숨기기 위해서는. 이것이 이슬람의 타키야 교리예요. 그러니 이슬람을 평화의 종교라고 외치고 다니는 모든 것이 다 거짓말인 것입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왜요? 자들의 종교를 숨기기 위해서는 거짓말해도 된다라고 허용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데 이 모든 사실을 모르고 우리나라 정부는 허울 좋은 다문화 정책으로 이슬람을 막 받아들이고요. 이슬람을 위해 할랄이라는 경제 구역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요. 온갖 배려를 합니다. 몰라서, 어리석어서. 나중에 이렇게 되면 이슬람이 들어와서 어느 정도의 수가 되게 되면 유럽과 같은 말할 수 없는 재앙이 이 나라에 따라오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평안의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실 것이 있습니다. 잘 들으셔야 합니다. 무슬림은 적이 아닙니다. 사람들이니까. 무슬림은 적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슬람은 악한 영이요, 악한 가르침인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슬람은 악한 영이고 악한 가르침이고 그것을 모르고 따라가는 무슬림이라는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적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품고 그들이 주님께 돌아와 이 눈이 떠져서, 이슬람이 거짓이라는 걸 알고 눈이 떠져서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오늘 이 들었던 메시지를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슬람과 만날 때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 이단 경계 주일이라 이슬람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이슬람이고 이단이고 다 똑같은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이단도 이슬람에도 빠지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 잘 기억하셔야 돼요. 첫째, 저를 따라하셔야 합니다. 예수만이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다. 이 말을 다 뒤집어 받고 막 돌려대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다 이단이요, 다 악한 영이요, 다 이교요, 거짓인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이 땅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아까 읽었던 요한일서, 우리 제가 같이 읽었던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하나님이 주신 적이 없잖아요. 구원받을 유일한 이름은 누구예요? 예수예요. 예수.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자예요. 요한일서 4장 1, 2, 3절에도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했고 예수를 시인하지 않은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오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사단의 마귀의 노예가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따라오십시오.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다. 그분이 뭐 인간이다, 신이 아니다, 다른 사람이 구원자로 왔다, 전부 그런 얘기하는 것들이 다 이슬람이고 신천지고 후천지고 발천지고 참 그래요. 신천지 있으니까 발천지도 나올 것 같아요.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자예요. 딴 얘기하는 것들은 들을 것도 없어요. 두 번째, 성경만이 유일한 구원의 진리입니다. 뭐라고요? 성경만이 유일한 구원의 진리예요. 성경 말고 다른 것을 가르치고, 전부 이단들이 다른 거 가르치잖아요. 우리가 하는 거 와서 배워보라고 엉뚱한 것을 가르칩니다. 이단들이 전부 다 자기들이 만든 자기들의 경전이 있어요. 이슬람도 마찬가지고요. 성경 외에 다른 구원에 이르는 진리는 없습니다. 다른 거 얘기하는 사람들은 전부 가짜요, 마귀요, 거짓입니다. 세 번째, 잘 기억해 두세요. 이 세 가지만 딱 붙들면 2000년 역사 동안 이단은 이 세 가지에서 다 벗어났어요. 예수님 오신 이후에 2000년 역사 중에 이단이 오늘만 있는 게 아니라 수많은 이단들이 있었고 앞으로도 수많은 이단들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만 딱 붙들고 있으면 이단에 넘어지지 않아요. 근데 이 세 가지를 사람들이 그렇게 오래 신앙생활 했는데도 목사도 이단 신천지 갑니다. 장로도 신천지 가고요. 권사도 가요. 왜요? 굳건한 신앙에 서 있지 않아서 그래요. 굳건한 진리가 뭔지도 모르고 50년 동안 신앙생활 해놓으니까 그래요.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의 주라는 사실. 옆에 분한테 얘기해요. 제가 이거 시간이 좀 가더라도 얘기하세요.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의 주입니다. 딴 얘기하면 그건 이단입니다. 시작. 아멘입니까? 두 번째는 성경만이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진리다. 옆에 분에 얘기하세요. 시작. 뭐 여기 좋은 얘기 있다, 이거 한번 배워보자, 교회 바깥으로 성경 공부하자고 나가 데리고 가는 건 전부 다 이단이에요. 마지막 한 가지, 2000년 기독교 역사에 고백해 왔던 신앙 고백, 신조, 이것을 따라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이단이고 이교입니다. 2000년 동안 내려왔던 신앙 고백과 신조를 따르지 않는 건 다 거짓입니다. 자, 옆에 분에게 얘기합니다. 시작. 2000년 동안 내려왔던 신앙의 고백과 신조를 따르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이단이에요. 그래서 이거 시켜보면 금방 알아요. 뭐 시켜보면 이 사람이 2단인지 2단인지 3단인지 알아요. 뭐요? 사도신경 시켜보면 알아요. 2000년 동안 지켜왔던 신앙 고백이 사도신경이에요. 자, 저를 따라 한번 해봐요. 보지 말고 해봐요. 이제 걱정된다. <laughs> 보지 않고 하자니 이제 뭐 습관으로 신앙생활하는데 이제 보지 않고 하자니 이거 나올란가 걱정이에요. 전능하사부터 한번 해보십시다. 나는 여러분 쳐다보고만 있을 테니까. 눈 감고만 해봤지 눈 뜨고 안 해봤지요. 마주보고 합시다. 마주보고. 검증하세요 여러분이. 전능하사부터. 지금 성경 표지 걸치고 있는 사람은 이제 그 가짜 우리 교인 아니요. 신자도 아니요. 마주보고 해봐요. 전능하사부터. 시작.
네, 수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요, 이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로 잉태했다고요? 성령으로 잉태했고, 이 땅에 사시다가 고난과 뭘 지셨어요? 십자가 지셨고, 그 다음 뭐 했어요? 부활하셨고, 그 다음 뭐 했어요? 승천했고, 그 다음 뭐 하실 거예요? 재림하실 거고. 이걸 부정하면 전부 뭐답니까? 이단이고 마귀예요. 볼 것도 없어요. 제가 이 설교를 하려고 2000년 동안 있었던 이단들을 다 조사했어요. 이 한 편의 설교를 하려고 이 2000년 동안 이단들을 쭉 봤어요. 지금 있는 이단 예나 지금이나 똑같고 앞으로도 마찬가지. 이 세 가지를 부정하면 전부 이단입니다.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의 주시다. 두 번째, 성경만이 유일한 구원에 이르는 진리다. 세 번째, 2000년 동안의 기독교의 역사의 신앙 고백을 부정하면 그건 뭐다? 이단이다. 이해되시나요? 이걸 딱 외우고 있으면 어떤 이단에도 넘어지지 않아요. 근데 교회를 30년, 40년, 50년 다녔는데도 여기에 대한 분명한 깨달음이 없기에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모태신앙도 이단에 넘어가 버리지요. 무지한 것입니다. 무지한 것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 교회와 우리 사회를 어지럽히는 악한 세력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이단이고, 하나가 동성애고, 하나가 이슬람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깨어있지 않고 잠들어 있으면 우리도 모르는 순간에 마귀가 이 악한 씨앗들을 온 세상에 뿌려 이 나라가 어찌 될지 염려가 됩니다. 오늘 나와 예배하는 평안의 식구들은 분명한 신앙 고백 위에 서게 하옵소서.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의 주이심을 믿고 한 점 의심 없이 따라가는 평안의 식구들 되어서 세상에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자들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